타닥타닥 소리가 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육 개월 만에 인사드리는 김진호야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만큼 제 책인 작은 빵집의 레시피 하나를 오늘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며칠 전에 제 인스타에서 투표를 진행했었는데요. 제가 분명히 맥반석도 필요하고 반죽 난이도도 높다고 말씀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압도적으로 크랙소금빵이 일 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크랙소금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난 좀 믹싱 좀 한다, 나는 좀 빵 좀 친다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재밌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저와 함께 맛있는 크랙소금빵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믹서를 사용해서 반죽을 할 건데요. 가장 먼저 티 오십오 프랑스밀을 사용합니다. 크랙소금빵은 바삭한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대체 재료보단 티 오십오 그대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식감이 좋아요. 그 다음에 약간의 강력분, 얘는 질감을 잡아줄 거예요. 반죽의 탄력성을. 그리고 탈지분유 넣어주시고요. 탈지분유는 대체가 안 됩니다. 소금, 설탕, 그리고 버터가 밀가루 양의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전부 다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스트도 전부 넣어주세요. 자, 물은 전 수돗물 계량해서 냉장고에 차갑게 준비해놨고요. 전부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훅을 사용해서 반죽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일 단으로 가볍게 먼저 섞어줄게요. 한 일, 이 분 정도만 믹싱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저속으로 한 덩이로 뭉쳐지면 이 단으로 약 십 분에서 십이 분 정도 최종 단계까지 믹싱을 주겠습니다. 자, 지금 십 분 정도 믹싱을 한 상태고요. 보시면 반죽이 매끄럽고 윤기가 살짝 나는 상태예요. 글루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얇게 당겨보면 얇은 막이 형성되고 이렇게 지문이 비칠 정도까지 믹싱을 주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반죽이 다 끝난 상태인데, 보통 반죽이 질어요 하시는 분들은 믹싱이 부족한 거예요. 질다 느끼시는 분들은 글루텐이 덜 잡혀서 그렇습니다. 이거 지금 제 손에 덧가루 하나 안 묻혔는데 그냥 쏙 빠지죠. 그러니까 약간은 묻어날 수 있어요, 이렇게. 근데 내 손으로 컨트롤 못할 정도로 질다 그러면은 믹싱이 부족한 상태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반죽 온도는 이십오 도고요. 저배합 레시피이기 때문에 반죽 온도가 뜨거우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모든 재료를 냉장고에 차갑게 사용했고요. 자, 표면을 매끄럽게 정리해 주신 다음에 믹서볼에 넣어주시고, 자, 반죽이 마르지 않도록 뚜껑을 덮어서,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좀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실내 온도 지금 한 이십오 도에서 이십칠 도 정도 나오는데, 지금 이 온도 그대로 삼십 분 발효하고 그다음에 펀치 주고 또 삼십 분 발효할 건데요. 삼십 분 발효하고 펀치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삼십 분 정도 발효를 준 상태인데요. 약간 두 배 정도 부푼 상태죠.
자, 이제 펀치라는 중간 공정을 한번 줄 건데, 자, 달라붙지 않게 덧가루를 뿌려주신 다음에 스크래퍼를 사용해서 볼에서 꺼내줄게요. 윗면에도 덧가루 살짝, 그 다음에 손바닥으로 눌러가지고 형성된 가스를 다 빼주세요. 납작하게 해주신 다음에 삼분의 일 접어주시고 삼분의 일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또 아래에서 위로 삼분의 일, 위에서 아래로 삼분의 일. 자, 이렇게 매끄럽게 표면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접어주신 다음에 다시 믹서볼에 넣고 삼십 분 발효를 줄 건데요. 이산화탄소가 다시 빠져나가야 신선한 공기를 머금고 이스트가 잘 활성화할 수 있으니까 꼭 이렇게 펀치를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발효가 다 끝난 상태인데요. 우리 처음에 만들었던 반죽보다 한 세 배 정도 풍성하게 부풀어 오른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중간에 펀치를 한번 줘서 탄성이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찔러 보았을 때 그 손가락 자국이 살짝 오므라드는 요 정도까지 발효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작업대에 올려서 분할해 줄게요. 칠십 그램씩 열두 개 분량입니다. 오늘 세로로 일정하게 잘라주신 다음에 칠십 그램씩 분할해 주시면 돼요. 분할할 때는 최대한 반죽이 많이 자르지 않은 상태에서 이 표면을 살려가면서 분할해 주시는 게 둥글리기 할 때도 더 좋고요. 반죽이 받는 스트레스도 많이 줄여줄 수 있어요. 자, 이제 표면을 매끄럽게 둥글리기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자, 이게 둥글리기가 끝난 상태인데요. 이제 바로 둥글리기 끝나자마자 올챙이 모양으로 만들면 반죽이 지금 탄력이 올라와 있는 상태라 반죽이 찢어져요. 그래서 비닐로 반죽이 마르지 않게 살짝 덮어주신 다음에 벤치 타임 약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뒀다가 올챙이 모양으로 가성형 해주도록 할게요. 자, 지금 십 분 정도 벤치 타임을 준 상태인데요. 아까 탄력적인 것보다 좀 더 말랑말랑해졌죠? 이렇게 반죽이 쉬는 타임을 주고 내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 주셔야지 반죽에 스트레스 없이 예쁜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좀 옮겨 놓을게요. 표면에 덧가루 살짝 뿌려주시고, 반죽이 좀 질어요. 진 편이긴 해서 어느 정도의 덧가루는 사용해 주셔야 돼요. 반죽에 가스를 빼주시고 살짝 말아서 원로프 모양의 모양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한쪽만 이렇게 뾰족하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약간 올챙이 느낌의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가성형 해주신 다음에 반죽이 마르지 않게 비닐로 잘 덮어주신 다음에 벤치 타임 십 분 정도 주고 성형하도록 할게요. 그동안 버터 잘라볼게요. 버터는 한 십 그램 정도씩 넣어줄 거고요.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보통 반죽량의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잡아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커다란 동굴을 만들기 좋고요. 이렇게 잘라놓은 다음에 냉장고나 냉동실에 차갑게 준비해 주신 다음에 성형할 때 꺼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벤치 타임이 끝난 상태인데요. 반죽이 좀 살짝 부풀었고 말랑말랑한 상태까지 지금 만들어졌어요. 지금 바로 성형을 해줄 건데, 성형할 땐 덧가루랑 밀대, scraper, 오븐팬도 준비해주세요. 작업대에 살짝 덧가루 뿌려주신 다음에 반죽 살짝 굴려서 약간 매트하게 붙지 않게, 이 위에부터 미냐 아래부터 미냐는 뭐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전 보통 위에부터 이렇게 모양을 완전 잡아준 다음에 아래 꼬리를 잡고 한 손은 당겨주고 한 손은 밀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성형을 해줍니다. 이제 뒤집었을 때 이제 매끄러운 면이 아래로 가겠죠. 그러면서 살짝 수축해요. 이 상태에서 버터 올려주고 탄력 있게 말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아래로 쭈루룩. 그래서 아래 수축하는 부분 당겨주면서 이렇게 면이 딱 다섯 개 면이 나왔을 때 저는 좀 개인적으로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거는 취향에 따라서 내가 더 많이 말면 면이 많이 나오고요. 적게 말수록 면이 더 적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패닝해 주시면 돼요. 입장에서 그것도 이제 시간이 좀 양을 적절하게 잘 맞춰서 주는 거죠. 덧가루를 잘 쓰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장기포 있으면 손으로 쳐서 꺼트려 주시고 발효하면서 커지니까 이렇게 성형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 은옥철판 기준으로 지금 여섯 개씩 패닝 했거든요. 좀 열 전도열이 고르게 받을 수 있게 너무 많은 양을 패닝하지 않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 상태로 이제 이 차 발효를 시켜줄 건데요. 저는 오븐 안에 넣고 발효를 시킬 거고요. 날씨가 춥지 않기 때문에 그냥 실온에 한 시간 정도 방치하면서 발효를 시켜오겠습니다. 약 두 배 정도 부풀면 발효가 끝난 거예요. 이따 발효 상태 보여드릴게요. 지금 발효가 다 된 상태는 아니고요. 한 사십 분 정도 발효시켰는데 오븐 예열을 지금 미리 해놔야 돼서 실온에 그냥 두고 물만 좀 촉촉하게 뿌려준 다음에 오븐 예열하는 동안 실온에서 발효시켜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맥반석 넣고 이백삼십 도로 예열해 주겠습니다. 지금 발효가 다 된 상태예요. 보면 처음 우리 성형했을 때보다 약 두 배 정도 부풀었고요. 흔들어 봤을 때 살살살 움직이는 정도랑 손으로 눌러봤을 때 손으로 만진 자국이 그대로 남아있거든요. 이 정도까지 발효시켜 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윗면에 분무기로 물 뿌려주시고, 그냥 소금만 올려주는 용도이기 때문에 너무 과하게는 뿌리지 말아주세요. 너무 많이 뿌리면 그래도 좀 질겨질 수 있어요. 준비한 펄솔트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끝에서 끝까지. 너무 많이 뿌리면 짜니까요. 뭐 내가 일반 소금 사용한다 하시면은 굽는 온도를 낮춰주셔야 되는데, 그러면은 크랙 소금빵 특유의 크랙 만들기가 좀 어려워요. 애초에 그럴 거면 차라리 그냥 가염 버터를 쓰시고 위에 소금 안 뿌리시는 게 방법입니다. 자, 이제 오븐에 바로 들어갈 건데요. 자, 뜨거운 물 백 밀리리터 준비해 주시고요. 자, 그럼 지금 바로 구우러 가볼까요? 뜨거운 물 백 밀리리터 넣어주시고 빠르게 담아주세요. 그리고 이백이십 도로 낮춰서 삼 분 구워주고 온도 바꿔줄게요. 자, 이백이십 도로 이제 삼 분 굽고 나서 이백 도로 낮춰주고 십오 분에서 십육 분 정도 더 구워줄 건데요. 십오 분 정도 맞춰놓은 다음에 일, 이 분 정도 상태 봐서 구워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막 구워져서 나왔거든요. 여러분 소리 들어보세요. 타닥타닥 하는 소리 들리시죠? 이게 얇고 바삭하게 형성된 껍질이 그 상태로 굳어져 있는데 속에가 이제 수축하면서 겉이 갈라지는 소리예요. 소리가 나면은 굉장히 바삭바삭하게 구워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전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버터가 새어나오는 거는 굉장히 정상적이에요. 이 버터가 녹아나오면서 여기 아래 이렇게 튀겨지듯이 바삭한 면이 만들어지거든요. 버터가 새어나오는 건 정상입니다. 근데 발효 중에 새어나오는 건 안 되고요. 발효되면서 녹아버리면 발효 온도가 너무 높은 거예요. 자, 이 상태로 충분하게 좀 식혀줄게요. 아직도 소리가 타닥타닥 소리가 나요. 자, 지금 완전히 식은 상태인데요. 약간 온기가 남아있거든요. 보시면은 크랙이 식으면서 이제 빵이 살짝 수축하기 때문에 이렇게 바삭바삭하고 얇은 크랙이 형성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나 부시는 걸. 자, 동굴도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기가 막히죠? 또 먹어봐야죠. 음, 진짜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저랑 크랙 소금빵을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 이거 제가 진짜 아끼는 레시피 무료로 풀어드리는 거니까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제 책이 벌써 나온 지 구 개월이나 지났기 때문에 <laughs> 절대 홍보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아직 구매하지 않으신 분이신다면 더보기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구매해주시면 제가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베이킹은 끝났고요. 저는 다음에 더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즐거운 베이킹 하세요.